천이백 미터 혼합 사 등급 서울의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오키드밸리와 칠 번 파워풀 삭스의 출발이 더뎠고 오 번 히어로 사랑이 먼저 앞서 나옵니다. 일 번 대세만세와 뒷선에 이 번 걸작드림, 육 번 그린백과 외곽에는 십 번 빅토리 히트까지 선두그룹에 가세해 나오는 가운데 오 번 히어로 사랑과 빅토르 기수가 선두, 그러나 바깥쪽에서 십 번 빅토리 히트와 박태종 기수가 바깥쪽에서 넘어섭니다. 십 번 빅토리 히트 선두에 나서면서 이바시차 벌려놓고 있습니다. 오 번 히어로 사랑 이 위로 밀려났고 바깥쪽 이 번 걸작드림이 삼 위로, 육 번 그린백과 안쪽에 일 번 대세만세가 사, 오 위로, 육 위로는 팔 번 파인캠프가 달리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 번 빅토리 히트가 경주 빠르게 이끌면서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로 눈앞에 둡니다. 안쪽 십 번 빅토리 히트 박태종 기수와 함께 안쪽 선두 지켜내고 있고 추격하는 오 번 히어로 사랑과 빅토리 기수, 바깥쪽에는 이 번 걸작드림과 안토니오 기수입니다. 오 번 히어로 사랑이 선두로 무상에 나옵니다. 오 번 히어로 사랑 빅토리 기수와 함께 질러 나오면서 앞서 있습니다. 안쪽 오 번 히어로 사랑이 선두, 십 번 빅토리 히트가 이 위로 밀려났고 이때 외곽에서 팔 번 파인캠프가 종반 뒷심이 좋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치고 나오는 말, 안쪽에서 십일 번 트로트 퀸도 종반 뒷심을 발휘하는 가운데 오 번 히어로 사랑과 십 번 두 마리가 앞섰고 팔 번 파인캠프까지 오 번, 십 번, 팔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